Victor. Victor. Oh. Victor. I'm gonna get you out of here.
수많은 사상자를 낸 체르노빌 사건, 그 속엔 방사선이 큰 원인이었습니다. 방사선은 지구상에 사는 생명체에게 치명적인 놈들입니다. 그 어떤 강력한 생명체도 방사선에 의해 사멸해버리죠. 바로 이 방사선의 고에너지가 세포 내의 물과 만나면 물이 공격을 받아 자유전자를 뱉어내고, 이 자유전자는 디엔에이를 파괴하여 조각내버리고 결국 세포를 만드는 설계도인 디엔에이가 파괴되어 세포는 사멸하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방사선을 먹는 생명체가 있습니다. 바로 데이오노코코스 라디오두란스라는 놈인데요. 이름에서부터 방사선에 강력한 놈이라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녀석은 처음 발견될 때부터 범상치 않게 발견이 되었습니다. 보통 통조림 포장 전 식품 내에 균이 오염되는 걸 방지하고자 모든 생명체가 죽을 만큼의 방사선을 통조림에 쪼아주는데, 일부 통조림에서는 아무리 방사선을 쪼아도 통조림이 부패가 되고 그 속에 균이 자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균 동정을 통해 최초로 방사선에 가장 강력한 deinococcus radiodurans라는 놈을 밝혀낸 것이죠. 인간은 물론이거니와 핵전쟁 후에도 살아남을 것이라 여겨지는 바퀴벌레조차도 아주 낮은 방사선에도 사멸해버리는데 반해 이 deinococcus radiodurans는 인간의 치사량에 무려 육천 배나 강한 방사선에도 살아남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앤트맨에 나오는 끈질긴 생명력을 가진 곰벌레보다 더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 녀석들은 방사선을 맞아서 완전히 조각이 나버린 디엔에이조차도 수시간 내에 원상복구시켜서 원래 형태의 디엔에이를 만들어버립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최강 빌런의 능력을 잘 활용하여 방사선 물질을 제거하는 기술을 한국 과학자가 최초로 개발하였습니다. 바로 biomineralization이라는 기술을 이용해 radiodurans 균의 방사선 물질을 흡착시키는 금나노 입자를 생성하고, 이 금나노 입자를 얻게 된 radiodurans를 방사능 오염 지역에 투여하면 효과적으로 radiodurans는 방사선 물질을 잡아먹는 원리입니다. 실제로 논문에서는 삼십 분 이내에 방사선 오염 물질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 제거되는 효과를 보았다고 합니다. 지구 최강의 빌런을 활용해 최악의 방사선 물질을 막는 역발상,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실제로 원전사고가 발생한 후쿠시마 현에서 복합 발효된 radiodurans 균과 액체 비료를 삼 일간 살포하였더니 방사선 수치가 삼분의 일로 줄어든 연구 결과도 있으며, 나사가 발사한 우주선에 실려나가 대기권 바깥에서 강한 태양광선과 방사선에 노출된 환경에서도 별 상처 입지 않고 귀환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오십억 년의 지구 역사상 이렇게 방사선이 높은 환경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진화의 특성상 그 환경에 유리한 능력을 가진 생명체가 선택을 받는데 왜 radiodurans는 이런 불필요한 능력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이 의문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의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지구가 아니라면 우리의 아주 먼 조상은 방사능이 많은 환경인 우주에서 진화를 통해 적응을 하였을 것이고, 이것은 결국 지구 모든 생명체의 첫 번째 조상은 우주로부터 왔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These organisms can be totally desiccated. They can live in a vacuum. Uh, I am absolutely certain that life can exist in outer space, move around, find a new aqueous environment. Uh, in fact, NASA has shown a lot of this uh, is out there.